2009년 꽃미남 열풍을 이끈 이 남자, 김현중 씨의 화보 촬영 현장을 찾아가 봤는데요. 꽃보다 아름다운 그의 매력 속으로 빠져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mnet 와이드 연예인 시청자 여러분, WS501의 김현중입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촬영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역시 대세는 김현중이라는 말답게 현중 씨는 이번 광고 말고도 무려 6개의 CF에 러브콜이 받았다고 해요.
한 남성 의류 브랜드 모델로 발탁이 돼서요. 봄, 여름 화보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나이보다 의젓해 보여서인지 23살의 신사복 CF 모델로 발탁된 김현중 씨.
굉장히 마초적인 느낌과 좀 섹시한 느낌과 혼합이 돼서 잘 나왔던 것 같아요. 튀지 않는 남자다움이랄까요? 뭐 자연스러운 데서 섹시와 뭐 카리스마를 찾는 그런 느낌을 찾고 있어요.
요즘 드라마 꽃보다 남자에서 부잣집 도련님으로 열연하고 있어서 그런지 참 귀티나 보이죠?
부의 상징이라고 하기에는 제가 이제 꽃보다남자에서 재벌 2세로 나오는 역할이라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봐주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덕분에 이렇게 의류 브랜드 모델도 발탁되고 참 감사드리고요. 네, 좀 더 부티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F4 대표하는 초절정 꽃미남 윤지우, 때묻지 않은 순수함과 귀족적인 이미지로 대한민국 여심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미안해요. 첫 연기니까 뭐 노력은 하겠지만 어색한 부분은 조금 질타도 받아야 될 부분도 있고요. 질타를 해주신 만큼 또 열심히 그 부분 고쳐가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매회 매회 개선하면서 점점 좋은 모습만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편으로는 또 많은 위로와 격려의 말들이 용기를 내서 연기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부분도 있으니까 용기 있는 말씀 더 주시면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지 않을까 생각해요.
요즘 현중 씨는 너무 바쁜 스케줄 때문에 동고동락하던 멤버들과 떨어져 지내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멤버들과 함께 북적대던 때가 많이 그립다고 합니다.
멤버들이랑 한 6년 정도 같이 있다 떨어지니까 심심하고 또 소란스럽지 않은 게 더 어색할 정도로 그런 외로운 부분이 많이 해외 촬영이나 지방 촬영 가서 방 혼자 쓸 때 많이 느껴요.
어떤 모습으로 봐도 멋진 현중 씨, 앞으로 와이드에 자주 들려주실 거죠?
네, 2009년에는 저 자체 내 김현중도 많이 업그레이드 시키고 뭐 드라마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고요. 연기나 예능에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고 또 최종적으로는 WS501이 또 아시아 스타 그리고 해외 스타로 좀 더 거듭나기 위해서 아시아 투어 그리고 해외 투어를 시작하는데 많은 기대해 주시고 콘서트장에도 많은 발걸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배우로 그리고 가수로 언제나 화제를 몰고 다니는 김현중 씨. 최고를 위해 모든 열정을 다하는 그 모습으로 앞으로도 쭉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